지구력, 엘든링에서 캐릭터가 활동할 수 있는 스태미나를 늘려주고 장비 중량을 높여서 무거운 갑옷도 거뜬히 입을 수 있게 해주는 현실적으로 체력이라는 이름이 더 어울리는 중요한 스탯입니다. 이 지구력만 열심히 올려서 스태미나를 쭉 올리게 되면 제 공격력은 약하더라도 부족한 만큼 훨씬 더 많이 때려서 적들을 잡고 엄청난 장비 중량을 통해 끝내주는 빌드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스탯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할 이 지구력만 올려서 엘든링을 깨는 낭만의 엘든링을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지구력만 올려서 보스들을 잡으려면 강력한 연속 공격을 가진 무기와 전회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일단 그에 해당하는 조금 엽기적인 전회를 찾으러 곧바로 알터고원으로 향해야 합니다. 하이패스를 찾는 길에 돈도 줍고 부족한 근력을 채워줄 물방울도 먹어줍니다. 하이패스 두 개를 모두 모았으니 곧바로 알터고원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알터고원을 한 바퀴 삥 돌아 벼락이 치고 있는 언덕으로 향합니다. 도착하면 이렇게 짜릿짜릿한 방법으로 돌아다니는 염소들을 볼 수 있고 쇳동구리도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 구른다.
이걸 잡으면 저 양들처럼 구를 수 있는 벼락, 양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등 좀 주물.
여기까지 온 김에 화산관도 들러서 이후에 사용할 단석과 자금도 조금 챙겨줍니다. 일단 벼락양을 지금 사용하기는 조금 버겁기 때문에 초반에 사용할 화끈한 무기를 하나 구해야 합니다.
Very well. Let my hand rest upon you.
긴 사거리에 무기를 들고 화산관 위층에서 튀어나오는 무한궤도톱 사냥꾼을 잡아줍니다. 사냥꾼을 잡으면 그 믹서기 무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나머지 필요한 단석과 무기 강화는 이지에게 부탁합니다. 아마 무기를 들기엔 당장 근력이 부족할 텐데 양손으로 잡아서 사용하거나 영약을 마셔주면 문제없이 믹서기를 돌릴 수 있을 겁니다. 이 6강 믹서기라면 굳이 공격 스탯을 올리지 않아도 초반에 괴랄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이거라면 곧바로 초반 데미가 3대장은 살살살 녹일 수 있습니다. 사냥꾼이 되어 초반을 빠르게 돌파합니다.
체력이 적더라도 웬만하면 한두 방은 버텨주기에 믹서기를 믿고 보스들을 찍어줍니다.
Majestic!
이렇게 쉽게 데미가 3대장을 돌파하고 빠르게 지구력을 쑥쑥 올릴 수 있게 됩니다. 바로 도읍으로 갑니다. 낙사로만 잡던 용트릭 아저씨도 오늘만큼은 화끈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제 도읍 내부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도읍 아래쪽에 있는 투기장까지 달려가서 주먹류 원탑급 가시 철구권을 획득해줍니다. 요 철구권은 단석으로 강화해야 하니까 믹서기를 들고 단석 파밍을 조금 하러 갈 겁니다. 당장 돈으로 구매할 수 없는 단석들도 엘든링 곳곳에 있는 바위 틈새에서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또는 돈벌레 갱도 같은 갱도를 파밍해서 구해줍니다. 이 갱도에 서식하는 딱정벌레도 단석을 줄 겁니다.
똑같이 생긴 알토고원의 딱정벌레도 처치하면 추가 단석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부족한 추가 단석들은 엘데의 짐승 형님이 해결해 줄 겁니다. 이렇게 진짜 뼈 빠지게 열심히 돌아다니면 산량으로 향하기 전에 20강짜리 무기를 하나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벼락 양을 사용할 건데 이 구르기는 강인도가 너무 말랑한 게 단점이지만 한번 적중했다면 이렇게 엄청난 지구력을 바탕으로 열심히 구르면 네, 이렇게 GOAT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fetch quest도 깨줍니다. 제가 이용했던 고속도로 말고 조금 음지에 있는 국도로 가면 이렇게 용암 토령을 깰 수 있는 보스방이 나오고 저를 도와줬던 갑옷 형님을 배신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형님을 잡고 엘든링 최강 방어구인 산양 세트까지 얻어줍니다. 이제 엄청나게 늘어난 제 스태미나를 조금 보완할 겁니다. 마중물 마을에서 열쇠로 들어갈 수 있는 지하에서 스태미나 회복 속도를 늘려줄 꼬부기 살리스만을 먹고 몬성 앞에 있는 탑 위로 올라가서 마찬가지로 스태미나 회복 속도를 늘려줄 꼬부기 등딱지까지 먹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저는 진짜 거북이가 될 수 있습니다.
거북거북.
이 정도 철통방어라면 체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확실히 안전한 보스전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구른다.
근데 사실 구르는 것보다 그냥 평타가 훨씬 더 강합니다. 역시 괄약근보다는 원래 쓰던 근육으로 싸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워풀한 강공격과 구르기를 필요할 때마다 번갈아 사용하면서 모르고 도시까지 돌파할 겁니다.
이렇게 조금은 엽기적이었던 전투로 모르고 대시까지 깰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낸 람머스 빌드이지만 이젠 다른 더 강력한 빌드로 갈아탈 시간입니다.
알았다.
마텔 끝판왕 망치인 그레이트 스타즈를 사용해줄 겁니다. 그리고 강인도를 조금 보완해주기 위해 용총에 있는 용총 동굴에 들렀습니다. 이곳에서는 웬만한 보스들도 해내지 못했던 걸어다니기만 해도 땅이 울리게 하는 잡몹 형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형님을 따돌리기 위해 아래로 가다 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안식처 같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강인도를 올려줄 큰 산양 탈리스만을 먹을 수 있습니다. 용총까지 온 김에 물방울을 주는 나무도 잡을 겁니다. 제가 주먹류 무기라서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더 때리기 쉬운 엉덩이 위주로 상대해줍니다. 링그레이브 폭풍의 언덕에서 그레이트 스타즈와 찰떡궁합인 난격 전에도 먹어주고 리에니의 호수 장미교회 근처에서 페나의 칼날도 입수해줍니다. 아, 그리고 산령이 왔으니 부족한 단석도 열심히 모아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폐렴과 난격으로 무장한 거북이가 되어서 거인을 때려잡을 겁니다. 데미지가 약해서 많이 때려야 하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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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때릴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이제 고령함의 단석을 하나 챙기고 많이 많이 때리는 저를 업그레이드 해주기 위해 설원도 잠시 방문할 겁니다.
설원에서 이렇게 연속 공격력을 강화해주는 물방울을 먹고 똑같이 생겼지만 조금 더 빨랑한 나무도 케일리드에서 잡고 스태미나 회복 속도를 늘려주는 물방울도 먹어줍니다. 이제 흑검을 확실하게 잡기 위해 그 전에 또게더시를 잡아야 합니다. 또게더시를 난격으로 잡기는 힘들겠지만 뱀 정도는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뚜게더시를 잡고 준비가 끝났으니 곧바로 파르마즈라로 떠납니다. 도중에 마주치는 뚱뚱 홀쭉듀오는 안전한 난격을 위해 숙면 항아리를 사용해 줄 겁니다. 자라, 마자라. 마지막 단석방울도 획득했으니 그레이트 스타즈를 풀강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베르나르 베르베르시를 때려서 패링 손톱을 획득합니다. 확실한 난격을 위해 흑검씨는 패링해줍니다.
다음에 이제 최종장으로 향하기 전에 산령에 잠시 들러 불도저 전에도 마련해줍니다. 지구력이 만땅인 저는 아주 야무지게 불도저를 사용해줄 수 있을 겁니다.
The day had come to stand before the Elden Ring, to become Elden Lord, to seize the territory, to commend your spirit, but alas, to take the throne. Has high hopes for us. We continue to struggle unto eternity. I move in my
온 배신 할아버지까지 돌파하면 드디어 지구력 99에 도달하게 되고 제가 고대해왔던 낭만 빌드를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퀘스트를 조금만 진행해 줄 겁니다.
A means give it a try.
이 퀘스트를 통해 알터고원의 피가 꿈틀거리는 폐허에서 암령 하나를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 암령을 처치하면 또 다른 그레이트 스타즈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 그레이트 스타즈도 열심히 강화해주고 인챈트로 사용할 기름이 레시피도 구하러 가야 합니다. 불기름과 동산기름의 재료인 연기나비, 꽁꽁 나무싹도 열심히 파밍해줍니다. 다음 재료인 뿌리 기름은 전쟁 배움이 낡은 집에서 열심히 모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불기름과 동산기름을 각각 이렇게 그레이트 스타즈에 발라서 이렇게 간지나는 불과 얼음의 망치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쌍대검처럼 점프로 한 번에 내려칠 수 있기 때문에 점프 공격력을 강화해줄 탈리스만도 스톰빌 성에서 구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엄청난 지구력을 더 엄청나게 만들어줄 탈리스만도 성수 거리에서 구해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모아준 이 빠따 빌드를 들고 드디어 최종장으로 향합니다.
Brave, tarnished, thy strength befits a crown.
잠시 황금달팽이에게 사용할 마력 기름을 가지러 학원으로 향합니다. 일단 처음 라다곤 씨는 불에 약하기 때문에 쌍 불빠따로 시작합니다. 호! 아직 누나가 남았습니다. 제 이 확실하고 엄청난 지구력을 확실하게 누나에게 보여주기 위해 탑블레이드 빌드를 사용할 겁니다. 묘지의 대낮을 구해주고 전의 회전격은 아빠에게 부탁합니다. 마지막으로 밀리센트 퀘스트까지 도와줘서 연속 공격을 강화하는 탈리스만까지 장착해줄 겁니다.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공격 스탯을 찍지 않아도 누나를 원콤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누나까지 혼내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지구지구력 여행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